외국인들이 봤을 때 한국 문화의 신기한 점은 한두 가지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번에 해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된 사진은 바로 한국 피씨방 음식 사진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피씨방에서 음식을 시켜 먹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유학 경험이 있다는 글쓴이에 따르면 한국 사람들은 배가 고프면 게임을 안 해도 피씨방에 와서 밥을 시켜 먹는 경우도 있다며 자신도 처음에는 충격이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친구 따라 한두 번 먹다 보니 일반 음식점보다 훨씬 맛있는 메뉴도 있고 장소 때문에 기분이 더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웬만한 메뉴는 모두 맛있다고 칭찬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위생 상태도 깔끔하여 모든 피씨방이 금연구역이기 때문에 음식을 먹는데 전혀 지장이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한국 피씨방에서 음식을 먹게 된 시점은 모든 피씨방이 금연구역으로 설정되면서부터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정부가 관련 정책을 발표했을 당시만 하더라도 처음에는 흡연자들이 대거 이탈할 것으로 예상되어 피씨방이 망할 것이라는 의견이 대부분이었지만 예상과는 반대로 오히려 쾌적한 환경에 손님들이 더욱 증가하고 식음료 매출까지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피씨방 이용층도 넓어지면서 식음료 문화가 지금까지 발전하게 된 것입니다. 요즘에는 먹기 좋게 자른 삼겹살에 깻잎과 상추, 쌈장까지 나오고 있으며 고르곤졸라 피자나 파스타 등 서양 음식도 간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식으로 커피와 각종 음료 등 클릭 한 번으로 모든 메뉴를 주문할 수 있기에 게임을 하면서 한자리에서 식사와 디저트까지 모든 걸 해결하고 있습니다. 대구에 있는 한 피씨방의 경우 음식과 음료 메뉴를 합치면 백 종이 넘는 곳도 있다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피씨방과 레스토랑이 합쳐져 피씨토랑이라는 신조어까지 생겨나고 있습니다. 전국 이만 개에 가까운 피씨방의 먹거리 평균 매출은 전체 매출의 사십 퍼센트를 넘고 있으며 일부 매장의 경우 육십 퍼센트가 넘는 경우도 있다 합니다. 그리고 고급 음식점을 일컫는 머슐랭 가이드를 적용하여 피슐랭 가이드라고 하여 전국 피씨방 중에서 음식 맛이 좋은 곳을 골라 작성한 자료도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돌아다닐 정도입니다. 서울 신림동 치킨치즈버거, 역삼동 김치볶음밥, 대구 연어회 등 전국적으로 유명한 피씨방 음식을 먹기 위해 투어를 하는 사람이 생겨날 정도입니다. 이제는 씨제이나 삼성 등 대기업 식품업계마저 피씨방 업계를 위한 유통 및 개발 사업에 뛰어들 정도로 엄청난 성장을 이루고 있는 산업 중 하나라고 합니다. 관련 정보를 보고 해외 네티즌들은 부러움과 더불어 감탄을 연발하고 있다 하는데요. 관련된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씨방이라는 시스템도 신기하지만 저곳에서 음식과 커피를 먹는 것이 더 신기하다. 사실 이야기만 들었을 때는 조금 지저분하다고 생각했지만 사진을 보고 나니 착각이었다. 집에서 컴퓨터 하면서 밥 먹는 게 제일 편하지 않아? 왜 굳이 돈을 내면서 불편하게 컴퓨터 앞에서 밥을 먹는 거야, 한국인들은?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건가? 마치 영화 속의 한 장면 같은 곳에서 게임을 할 수 있는데 식음료까지 제공된다면 나는 집으로 돌아가는 것을 포기할 거야. 왜 그렇게 한국인들이 게임을 잘할까 생각했었는데 이유가 여기에 있었구나. 미국도 피씨방과 음식 문화를 도입한다면 몇 년 안에 한국인들의 게임 실력을 따라갈 수 있을 거야. 하지만 비만도 덤으로 얻을 수 있어. 한국의 저런 공간이 어디에도 있다면 나의 첫 아시아 지역 여행지는 당연히 한국으로 정할 거야. 하지만 이 소식은 모든 나라의 엄마들에게는 절대 전해지면 안 되는 이야기 같아. 긴 시간 필요 없이 딱 일주일만 저곳에서 훈련한다면 나는 집에서 달성할 수 있는 일 년치 경험치를 한 번에 다 얻을 수 있을 것 같아. 피씨방에서 삼겹살에 커피까지 먹을 수 있다면 주변 음식점들은 다 폐업할 것 같아. 내가 주변에서 장사를 하고 있다면 사람들을 모아 피씨방이 못 들어오게 시위를 할 거야. 사진에 나오는 수준으로 음식이 제공된다면 가격도 상당할 것 같은데 주 고객층인 학생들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인지 궁금하다. 음식도 음식이지만 사진 속에 등장하는 한국 피씨방의 시설을 봐. 커다란 화면과 고급 헤드셋, 그리고 화려한 조명 등 벌써부터 내 심장을 뛰게 만드는 사진이야. 저런 환경에서 게임을 할 수 있으니 비교적 적은 인구에도 불구하고 게임 산업에서 세계 최강국이 될 수 있었던 거구나. 내가 꿈꾸던 모습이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었다니 놀라워. 파스타와 피자가 내 컴퓨터 앞으로 배달 오다니. 그것도 클릭 한 번으로 말이야. 음식을 떠나서 한국에 방문해 피씨방이라는 곳을 한 번만 방문해 보길 바래. 입구에 들어가는 순간 당신들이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을 볼 수 있는 곳이야. 이상으로 한국 피씨방 음식 문화와 관련된 사진에 달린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